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저는 안젤라이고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열심히 더 바른 영어 인터뷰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우리 한번 신나게 달려볼까요? 자, 우선 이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그 책의 구성 및 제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강의를 해드릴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 그 강의 structure 같은 경우에는 question variations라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인터뷰를 하실 때, 받으실 때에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질문들의 variation, 다양한 그런 질문들을 좀 예상을 해보면서 이러이러한 게 나올 겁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런 다음에는 팁, 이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이런 팁 같은 걸 좀 드릴 거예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는 useful vocabulary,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아주 고급진 단어들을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고급진 단어들을 함께 이용하실 수 있는 표현법들, 표현들 이런 것들을 이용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이 영어 인터뷰를 완벽하게 아주 잘 소화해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brainstorming이 항상 끝에 있을 거예요. brainstorming은 이제 5W1H라고 해서 육하 원칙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 육하 원칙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speaking, 사실 이건 인터뷰를 위한 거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어떠한 영어 speaking을 위해서도 자신감 있게 어떠한 주제를 던져지더라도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참고로 여러분들 이제 좀 책을 어떤 식으로 쓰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앞장부터 아주 유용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우선 여러분들 쏙쏙들이 좀 시간을 내셔서 보시도록 하세요. 보시고요. 우선 인트로가 나올 거예요. 인트로 다음에는 이제 인터뷰 아주 그 알맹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인트로 쪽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유용하게 그 인터뷰 전에 좀 알고 계시면 좋은 그런 유용한 팁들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것들 조금 꼭 보시고요. 아주 한국어로 잘 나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서는 인터뷰 알맹이 부분이 나오겠죠. 여러 가지 각도에서 여러 가지 방면에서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예상 질문들이기 때문에 꼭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나서는 이 인터뷰 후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after interview 자세를 또는 어떠한 모습을 보이면은 아주 잘 포장이 되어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그런 팁들이 또 빽빽하게 아주 그냥 꽉 알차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하나 버릴 거 없는 책이니까 <laughs> 여러분들 항상 보시고요. 우리 오늘은 이제 인트로 어떤 expression들이 있는지를 한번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스크립트를 만드시는 데 있어서 쓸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표현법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몇 가지 보시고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제 상대가 여러분들 말 못 알아들었을 때 아니면 여러분들 또한 그 인터뷰 하신 분께서 말씀하신 거 있죠. 그 못 알아들었을 때 꼭 여쭤보세요. 오케이? 여러분들이 뭐, 죄송합니다만 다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를 뭐 계속 남발하지만 않으시면은 괜찮아요. 오히려 아, 이 사람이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자세로 보이기 때문에 pardon 해보세요. 또는 excuse me 이런 거는 그냥 뭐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그냥 입에 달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phrases you can use when hedging. 자, hedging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바로바로 버퍼링이 조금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문구들 이런 것들인데요. 여러분들이 hedging, 예를 들어서 어떤 질문을 이렇게 빡 받았어요. 그런데 바로바로 대답이 안 나올 때 뭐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Well 이라는 이 말. Well 이라는 이 표현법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받자마자 대답이 안 나올 때는요. 시간을 약간 끄는 well 이라는 그런 표현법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hedging하고 싶을 때는 이런 거 쓰시면 되고요. 또는 여러분들 평소에는 제가 생각해보지 못했지만 제가 대답을 해보고자 합니다 라는 그런 의미로 normally I haven't thought about that, but 그렇죠. Thought about that 해서 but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이제 조금 순발력 있게 하지만 평소에 제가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없지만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라는, 그래서 normally I haven't thought about that but 이 정도를 얘기를 하면서 brainstorming 막 되려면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laughs> 평소에 연습을 좀 하셔야겠죠. 많이 하셔야 되는데 hedging 하실 때는 바로바로 막 쭈뼛쭈뼛 하거나 아, 막 이러기보다도 well, normally I haven't thought about that, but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그 사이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막 이렇게 brainstorming 되셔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인터뷰뿐만 아니라 speaking 시험 있죠. Speaking 시험을 보실 때도 평소에 쓰시면 너무 좋은 표현법들이니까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우선은 well 해보세요. 또는 normally I haven't thought about that, but 시작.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누군가가 저한테 애완견을 키울 생각 있으세요? 평소에 저 애완견 생각도 안 해봤지만 만약에 이런 거를 질문을 받았었을 때 바로 well, normally I haven't thought about that, but I think it would be great becaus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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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겠죠. 아주 smooth하게 <laughs> 여러분들이 절대 당황하지 아니하고 smooth하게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표현법들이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는 감사하는 그런 표현법으로 여러분 이거 진짜 좋아요. It was my great pleasure. 해보세요. 시작.
제가 이 인터뷰 장에 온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나도 감사했어요. 할 때 It was my great pleasure. 시작. 또는 와우, 이렇게 임원 그 인터뷰까지 올라오다니 It was my great honor. <laughs> 영광이란 뜻이죠. <laughs> It was my great honor. 해보세요. <laughs> 근데 여러분, 이거 막 아부하거나 저자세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말씀하시면 또 그런 대로 받아들이니까 It was my great pleasure. 시작. It was my great pleasure to see you. 시작. 또는 It was my great honor to meet you. 해보세요. 이거는 뭐 인터뷰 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좀 감사하는 사람의 이미지를 심기 위해서는요. 그냥 입에 달고 다니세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문장 연결 구문만 잘 쓰셔도요. 되게 있어 보이게 또 조리 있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15쪽에서 19쪽에 아주 자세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요. 작문 나중에 하실 때에 꼭 하나씩 옆에다가 두시고 꼭 하나씩은 쓰는 버릇을 들이세요. 특히 이런 연결 구문 같은 경우는요. 왜 중요하냐면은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 signal words, <laughs> 시그널을 주는 words죠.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특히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때요. 오케이? 왜냐면은 상대방이 여러분들의 그 말하는 거를 듣는 사람 같은 경우는 이러한 연결 구문이라든가 signal word를 속속들이 이렇게 들으면서 아, 이 사람이 다음에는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구나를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기 때문에 요거 진짜 진짜 잘 쓰시면은요. 되게 조리 있게도 들리지만 상당히 있어 보여요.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담소를 잘 이용하다. 자, small talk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이 small talk, speaking에 대한 인강도 찍었지만 여러분들 이 small talk은요. 비즈니스 세팅에서도 되게 중요하고 사람 사귀는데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런 인터뷰에서도요. 이 사람 상대를 relax 시키는데, 그러니까 그 인터뷰를 여러분들한테 주는 그 사람들도 여러분들이 relax 할 수 있도록 뭐 몇 가지 물어볼 수도 있고 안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small talk, 여러분 그 문장의 구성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는 제 다른 그 왕초보 회화를 보시면 알 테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를 하세요. 대신에 담소 이거 간과하실 거는 아니에요. 물론 물어볼 수도 있고 안 물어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마음의 준비를 하는 동안에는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 두셔야겠죠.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How did you get here? By bus. 끝. <laughs> 뭐예요? I came here by bus. On my way here. 제가 오는 동안에 뭐를 했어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여유를 보이는 게 바로 이 small talk 부분이니까 요거 꼭 생각해 두세요. 아시겠죠? 좋아요. 자, 여러분 인터뷰 prep에 있어서는 이제 21쪽에서부터 39쪽에 아주 세세하게 정말 좁은 내용으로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보시면서 특히 의미 전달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을 저해하는 그런 발음은 진짜 안 좋지만 여러분 너무 굴리려고 하지 마세요. 막 Oh my God 막 <laughs> 그거보다는 여러분들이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을 명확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하니까 오히려 뭐가 중요하냐면요. 의미 단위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제가 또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영어는 chunk 언어이기 때문에 뭐 물론 R 발음, L 발음, TH 발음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이런 의미 단위별로 이렇게 끊어서 잘 구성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또한 제가 이제 계속해서 2강부터는 이러한 의미 단위 그리고 chunk로 어떻게 명확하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우선은 이런 게 있다. 너무 굴리지 마세요. 너무 굴리면 거부감 느껴져서 좀 별로예요, 차라리. 오케이? <laughs> 그리고 영어권 문화랑 동양권 문화가 되게 달라요. 그래서 이러한 인터뷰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도 이거를 좀 알고 있는 상황에서 태도 또는 그런 마인드 또는 여러분들이 그 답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도요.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 제가 다음에도 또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런 영어권의 문화 같은 경우는 individualism이라고 해서 개인주의가 되게 강한 그런 나라예요. Individualism. 그래서 이러한 개인주의가 강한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개인, 나라는 이 안젤라라는 사람이 이 사회 구성원에 들어와서 얼마만큼 기여를 잘할 수 있는지, 이 사람이 물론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겠지만 이 회사라는 이 쳇바퀴에서 하나의 구성원, 하나의 부품이라고는 생각하고 싶지 않겠지만 얼마나 중요한 요소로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기여를 할 수 있는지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돼요. 하지만 동양권의 문화 같은 경우에는 단체주의예요. Collectivism이고요. 전문 용어로. 자, 이러한 단체주의 문화에서는 화합, harmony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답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도 이런 화합, 내가 어떻게 하면 이 회사에서 몸담으면서 잘 다른 사람과 융화를 해서 잘 굴러갈 수 있을지, 그거를 이 회사가 잘 굴러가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포커스를 조금 더 맞추시는 게 좋고요. 영어권 문화의 회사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원을 하신다면은 내가 여기에 어떻게 기여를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나에 대한 포장을 좀 잘 하셔야 돼요. <laughs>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영어 인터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영어 인터뷰이기 때문에 저는 좀 영어권 문화를 좀 많이 이렇게 포커스를 하긴 할 거예요. 오케이? 방금 얘기한 거는 제가 나중에도 또 말씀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 영어권에는요, 이 눈을 마주치거나 아니면 그 주변, 뭐 인중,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명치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남자분들은 명치는 보지 마시고요. 그냥 이 인중이라든가 여기 미간이라고 하죠. 거기를 쳐다보시거나 간간히 눈도 쳐다봐 주셔야 돼요. 왜요?
여러분, 눈 안 쳐다보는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숨길 게 있는 사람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당당하게 당신네 회사에 들어가서 내가 이렇게 기여를 할 겁니다 라는 것을 PR하는 건데 눈 안 쳐다봐. 땅만 봐. 그럼 어떻겠어요? <laughs> 여러분, 좀 뽑히기에 힘들지 않을까요? 그래서 눈, 어떻게 하면 내가 그 눈을 편안하게 볼 수 있는지 또한 여러분들 평소에 연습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나도 내 거울에 내 모습을 눈을 똑바로 안 보는 그런 사람이면 지금부터 거울을 갖고 얼마나 내가 잘생기고 예쁜지를 낱낱이 좀 사랑하는 마음으로 들여다보는 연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저 같은 경우에도 승무원, 제 이력을 보시면 제가 승무원이었었는데 평소에도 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저는 거울을 보면 웃었어요. 미소를 짓는 엘리베이터 안에 왜 그 거울 있잖아요. 항상 그거 보면서 항상 웃었어요. 그냥 보면서 이렇게. <laughs> 그래서 제가 평소에 미소가 되게 자연스럽다는 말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Anyways, 여러분 눈 되게 중요하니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평소 모습을 좀 촬영하셔서 스스로가 어떠한 습관이 있는지 아니면 어떠한 좀 뭐지 이렇게 얼굴 표정을 짓고 있는지 뭐 이렇게 자세가 어떤지 이런 거 평소에 좀 모니터링, 모니터링, 모니터링 하셔야 돼요. 왜요? 나만 이렇게 막 내 관점에서 막 열심히 하다 보면요. 별로 도움 안 돼요. 그래서 좀 촬영을 이렇게 뭐 셀 폰 <laughs> 아니면 셀카봉 그런 걸로 좀 하세요. 꼭 하세요. 아시겠죠? Alright. 자, 그 외에도 여러분들 자신감을 올리는 자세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자, 이거는 제가 왜 번외로 팁을 드리냐면요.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 되고 싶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스트레스도 받고 좀 약간 쪼그라들고 이럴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 이거를 도와줄 수 있는 자세들이 있어요. 자, 우선 여러분 올림픽, Olympics 같은 경우에는 1등 하는 사람들이 항상 그 피니시 라인 들어올 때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죠. 여러분, 이거 진짜 한 2, 3초만 해도 기운이 올라가요. 응? 그래서 자신감이 올라가거든요. 또 여러분, 평소에 사장님들 아니면 회장님들 자리에 앉아 계실 때 어떻게 앉아 계세요? 이렇게 앉아 계시죠. 제띠하게 가슴 활짝 열고 모든 게 이렇게 밖으로 뻗어 있잖아요. <laughs> 어? 연습하면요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 원더우먼이라고 아세요? 원더우먼? 원더우먼 항상 이런 자세를 취하거든요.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 히어로, 영웅들, 뭐 슈퍼맨, 뭐 배트맨 잘 봐요. 자세 이러고 있어요. <laughs> 모르셨죠? 이게 다 자신감을 올려주는 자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터뷰에 들어가시기 전에 화장실에 들어가셔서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이거, 이거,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이거. <laughs> 재치하게. 응? 물론 인터뷰 보실 때는 그러시면 안 되지만 해보세요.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기운이 올라가요. 안 해보고 못하겠다고 말씀하시면 안 되겠죠? Right? 좋아요. 그 다음에는 어떤 사람들을 뽑냐면은 당연히 성실한 사람을 뽑겠죠. 오늘 일하고서 내일 그만둘 사람 뽑겠어요. Right? 또한 제가 되게 많은 임원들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철이 항상 오잖아요. 인턴 뽑을 때, 또 정직원 뽑을 때 이럴 때가 오잖아요. 그럴 때마다 제가 꼭 여쭤봤었어요. 어떤 사람 뽑으세요? 물론 그 회사의 문화, company culture에 맞는 사람을 당연히 뽑겠죠. Right? 하지만 거기에는 또 teachability, 이 사람이 가르칠 만한 그러한 요소들이 있는지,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뭔가를 이 사람한테 가르쳤을 때 이 사람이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또한 그거를 받아들여서 자기 것만으로 만들어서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지, 응용까지 없더라도 어쨌든 teachability가 있는지 이거는 꼭 봐요. 그리고 성실 플러스 진솔함. 여러분 다 알아요. 그분들. 여러분들 걸어오는 그 순간부터 알아요. 응? 그래서 거짓으로 포장하려고 하면 할수록 떨어져요. 오케이? 진솔하고 그다음에 그 회사 문화에 맞는 사람, 또한 자신감이 있어야겠죠. 근데 자신감과 재수 없는 건 다른 거 아시죠? <laughs> Anyways, 진짜 중요하니까 이거 간과하지 마시고요. 다 중요하죠. 그 다음에 concise 하셔야 돼요. 장황하지 않고 되게 이렇게 compact하게, 그리고 상대가 물어본 거에 특히 영어권에 있는 회사에 여러분들이 입사할 생각이 있다면은 여러분들 concise한 게 되게 중요해요. 오케이? Compact하게 상대가 물어본 거 먼저 대답하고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21에서 39쪽 사이 보시면요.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건 꼭 보셔야 돼요. <laughs> 아시겠죠? Alright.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뷰를 보셨다 칩시다. 인터뷰를 보셨어요. 그런 다음에는 after interview에 뭐가 중요한지가 또 팁으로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인터뷰 하신 데는요, 하신 다음에 그 자리에서는 "Wow, it's been a pleasure talking with you." 이렇게 해보세요. 시작. 또는 "Wow, it's been a honor." 자, honor 같은 경우는 it's been an honor이겠죠. Talking with you. 이런 식으로. 이런 자리를 저한테 마련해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꼭 표현해야죠, 여러분. Right? <laughs> 근데 너무 긴장해서 그냥 막 나가버렸어. <laughs> 그리고 나서는 여러분 이거. <gasps> 곧 I hope to hear from you soon이야, soon. 곧 저에게 답장을 주셨으면 hope to hear from you. 곧 저에게 좋은 소식을 전달해 주시리라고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라는 아주 좋은 표현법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And I hope to hear from you soon. 해보세요.
그렇죠. And I hope to hear from you soon. 시작. 이거는 여러분 나중에 이메일 쓰실 때나 뭔가 부탁하셨을 때는 뭐 그냥 자연스럽게 쓰시면 되겠죠. Speaking 할 때나 writing 할 때나 언제나. 오케이? 자, 한번 위에서부터 해볼게요. It's been a pleasure talking with you. And I hope to hear from you soon. 그래요. 또 여러분 만에 하나 이거 말하는 거를 까먹었다. 이메일이 있잖아요. 까먹지 않더라도 이메일은 follow-up 이메일 꼭 필수를 쓰셔야 돼요. 왜? 관심 있어 보이잖아요. 내가 이 회사는 꼭 들어가고 싶다라는 그러한 노력이죠. Right? 그래서 follow-up 이메일 뭔지 모르는 사람. <laughs> 인터뷰를 보신 다음에 뭐 그쪽 인사 쪽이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그런 이메일 뭐 오세요라고 이메일 보내주잖아요. 거기에다가 아, 저 이 기회를 주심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뭐 답장이 안 오더라도 응? 꼭 보내세요. 아시겠죠? 거기에다가 이거를 집어넣으면 되죠. 뭐 그 자리에서 말 못했으면은 이 이메일이 항상 있어요. 언제나 방법은 있어요, 여러분. 오케이? <laughs> 좋아요. 여러분, 오늘은 그냥 1강이었어요. 대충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강의를 할 건지, 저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도 있었고, 뭐 책의 구성 이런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왜? 저랑 같이 하시니까 잘할 수 있다는 거죠. 대신에 제가 하라는 대로만 꼭 잘 따라서 해주시면요. 여러분, 원하는 데 다 들어갈 수 있어요. 무슨 자신감? 왕자신감으로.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 이 정도로 하고 우선은 책 좀 보시고 다음 시간에 2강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Bye!